일반 배관용 큰 다양한 산업 및 응용 분야에서 사용되는 배관 소재 또는 제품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이러한 배관은 유체나 가스를 운반하거나 저장하기 위해 사용되며 건물 건설, 공장 운영, 에너지 생산 및 분배, 화학 공정, 물 처리, 그리고 기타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일반 배관용 제품과 소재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배관 파이프, 다양한 크기와 재질로 제작된 파이프로 물, 오일, 가스, 화학 물질 등의 유체를 운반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관 연결부 및 피팅, 파이프와 파이프를 연결하거나 다른 유체 관련 작업을 수행하는 데 사용되는 부속품과 피팅입니다. 밸브 및 컨트롤 소재, 유체의 흐름을 제어하고 조절하는 데 사용되는 밸브 및 컨트롤 장치입니다. 절연 소재, 배관 시스템을 보온하거나 냉각하는 데 사용되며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배관 소프트웨어 및 시스템, 현대 배관 시스템은 자동화 및 감시를 위한 소프트웨어와 시스템을 통합합니다. 배관 설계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 배관 시스템 설계, 엔지니어링 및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와 전문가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반 배관용 제품 및 서비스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필요로 하며 각 분야의 특수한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다양한 재질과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배관 시스템은 인프라 구축 및 운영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배관용 탄소강관 규격 오십 에이 외경 육십 점 오 두께 삼 점 육오, T 길이 육 미터 한 본 무게 삼십 점 칠이 킬로그램입니다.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우연철강입니다. 일반 배관용 큰 다양한 산업 및 응용 분야에서 사용되는 배관 소재 또는 제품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이러한 배관은 유체나 가스를 운반하거나 저장하기 위해 사용되며 건물 건설, 공장 운영, 에너지 생산 및 분배, 화학 공정, 물 처리, 그리고 기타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일반 배관용 제품과 소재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배관 파이프, 다양한 크기와 재질로 제작된 파이프로 물, 오일, 가스, 화학 물질 등의 유체를 운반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관 연결부 및 피팅, 파이프와 파이프를 연결하거나 다른 유체 관련 작업을 수행하는 데 사용되는 부속품과 피팅입니다. 밸브 및 컨트롤 소재, 유체의 흐름을 제어하고 조절하는 데 사용